예, 오늘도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주일에 저희가 산상설교 보아야 되는데 오늘은 자녀들과 함께 예배하기 때문에 좀 다른 주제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지난번에 우리 자녀들과 예배할 때 기도에 대한 말씀을 나누었고 오늘은 성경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우리 자녀들 또 성도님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자녀들 이제 영어 스크립이 화면에 올라오게 될 텐데 우리 자녀들 화면 보면서요. 화면 안 보면 안 됩니다. 화면 보면서 같이 이제 하나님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진 속에 인물을 한번 보십시오. 사진의 인물은 미국 최고의 투자 전문가 워렌 버핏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워렌 버핏을 만나서 그의 조언을 듣기 원합니다. 그리고 이 사람을 만날 수만 있다면은 많은 비용을 지불하는 것도 마다하지 않습니다. 한 번은 이 워렌 버핏과 점심 식사할 수 있는 경매가 나왔는데 최고 얼마까지 올라갔는가 하면은 50만 불까지 올라갔습니다. 50만 불. 우리나라 돈으로 5억 원입니다. 워렌 버핏과 한 번, 두 번도 아니고요. 한 번 함께 점심 식사하는데 5억 원입니다. 굉장히 큰 금액이지만은 이 경매는 나오자마자 금방 팔렸다고 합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이 워렌 버핏을 그렇게 만나고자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워렌 버핏이 가지고 있는 투자에 대한 지혜와 그의 노하우를 인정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은 워렌 버핏의 가치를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에서 최고의 지혜를 가진 사람 한 명을 꼽으라고 하면은 누구를 생각할 수 있나요? 당연히 솔로몬입니다. 여러분, 솔로몬의 지혜는 그 당시 중동 세계가 인정하는 지혜였고, 솔로몬의 지혜는 하나님이 주신, 본인이 공부해서 얻은 지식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이 주신 지혜였기 때문에 다른 세상 지혜와는 비교 불가합니다.
그리고 솔로몬이 다윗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을 때 하나님이 주신 이 지혜를 가지고 놀랍도록 나라를 성장시킵니다. 솔로몬의 지혜가 주변 나라들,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점점 퍼져나가면서 많은 사람들이 와서 솔로몬을 만나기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은 스바 나라의 여왕이 솔로몬을 만난 장면인데, 이 내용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영적인 교훈이 무엇인지를 함께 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 스바 나라가 어떤 나라고 또 어디에 있는 나라인가를 잠시 볼 필요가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 나오는 스바는 지금의 사우디아라비아 밑에 있는 예멘 지역에 해당이 됩니다. 성경시대 스바는 중개무역을 통해서 큰 부를, 많은 재물을 모은 나라였습니다. 근데 어떤 문제가 생겼는가 하면은 솔로몬이 이스라엘의 왕이 된 이후에요, 홍해 근처에 있는 에시온 게벨에다가 항구 하나를 만듭니다. 그리고 그 항구에서 막강한 군사력을 가지고 무역을 독점합니다. 그러니까 무역을 해서 살아가는 스바 나라가 크게 위협을 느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스바 나라는 솔로몬하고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직접 여왕이 솔로몬을 찾아옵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은 스바 여왕이 솔로몬을 찾아온 거는 경제적인 이유보다는 솔로몬의 지혜를 듣기 위해서 왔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지도 보면은 알지만은요, 스바에서 예루살렘까지는 그 거리가 장장 4,000km입니다. 엄청난 거리입니다. 근데 그럼에도 스바 여왕은 솔로몬의 지혜를 듣기 위해서 먼 길을 마다하지 않고 달려옵니다. 한번 1절 말씀 여러분 보세요. 스바 여왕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은 솔로몬의 명예, 솔로몬의 지혜를 듣고 와서 어려운 문제로 저를 시험코자 하여 예루살렘에 이르니 수원이 따라온 사람이 심히 많고 향품과 심히 많은 금과 보석을 약대에 실었더라.
여러분, 스바 여왕이 솔로몬에게 올 때 맨손으로 오지 않고 그냥 오지 아니하고 많은 금은 보화를 가지고 왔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내용을 볼 때 그 당시 솔로몬의 인기, 솔로몬의 영향이 어느 정도였는지 충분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볼 때는요, 솔로몬이 대단한 거는 당연하고 또 한 명의 대단한 사람이 있는데 그는 바로 스바 여왕입니다. 여러분, 이 당시 스바 여왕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에 관심이 있습니다. 솔직히 인간적으로 스바 여왕은 인간적으로 아쉬울 것, 인간적으로 부러울 것이 없는 사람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한 나라의 왕으로 명예와 권력이 있고 게다가 중개무역을 통해서 많은 재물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상적으로 부러울 것, 부족한 거 하나도 없는 여인입니다. 그럼에도 스바 여왕은 하나님의 가치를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으로 말미암은 지혜의 가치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 지혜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라면 본인이 투자할 수 있는 많은 것들을 투자할 수 있는 마음과 열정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까 이야기 나눈 거죠. 많은 사람이 워렌 버핏의 가치를 인정하기 때문에, 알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돈을 들여서라도 그를 만나기 원합니다. 마찬가지로 스바 여왕 또한 하나님의 가치, 하나님의 지혜의 가치를 알기 때문에 본인이 가지고 있는 재물, 본인의 시간을 투자해서 말씀이 있는 예루살렘, 말씀이 있는 솔로몬에게 오게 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마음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를 인정하는 마음이 있는가? 여러분, 적어도요, 우리 믿음의 선진들은 하나님과 또 하나님 말씀의 가치를 몸과 마음으로 느꼈던 분들입니다. 하나 이런 예를 좀 들어볼게요. 우리나라 초대교회 시절에요. 아주 오래전이죠. 우리나라 초대교회 시절에 어느 지역에서 말씀 집회가 있다고 하면은 그 인근 지방에 있는 사람들이, 성도들이 며칠 동안 그 집회에 참석하기 위해서 준비합니다.
그리고요, 교통수단이 없잖아요. 다 걸어서 교회에 오는 겁니다. 몇 날 며칠을 걸려서 오는 겁니다. 산도 넘고요, 강도 건너고, 또 먹을 것이 많습니까? 먹을 거 없죠. 그냥 물, 냇가에 흐르는 이런 물들 마셔, 이렇게 해서 배를 채우면서 힘들게 힘들게 말씀 집회가 있는 교회에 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몸이 얼마나 천근, 만근이겠습니까? 걸어서 몇 날 며칠 제대로 먹지 못하고 물로 허기진 배를 채우면서 교회에 도착을 합니다. 얼마나 이게 몸이 힘들겠습니까? 근데 예배 드릴 때요, 말씀 드릴 때 졸지 않습니다. 그 말씀 다 받습니다. 여러분 옛날에 부흥회 하면은 우리 예배 드릴 때 설교 한 20, 30분밖에 안 하잖아요. 옛날엔 그렇지. 몇 시간 설교합니다. 설교할 수 있는 기회 혹은 말씀 들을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기 때문에 한 번 예배, 한 번 집회가 있으면은 정말 장시간 말씀 전합니다. 근데 그렇게 몸이 힘든데도요, 안 잡니다. 더 놀라운 거는 설교가 끝났을 때 성도들이 선교사님에게 애스크합니다. 더 우리에게, 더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달라. 나에게 이런 마음이 있는지. 그리고 성도들 어디에서 작은 쪽복음 하나를 얻게 되면은 그 성경책을 정말 귀하게 여겨서 다른 사람들과 돌려서 읽어가지고 나중에는 그 성경이 너덜너덜해질 정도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어떻습니까? 풍요 속에 빈곤이라는 말이 있는데 제가 볼 때는요, 오늘날 신앙적으로 그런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날 우리가요, 하나님의 말씀을 보거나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회는 정말 많습니다. 정말 많아요. 네. 하나님의 말씀 보고 들을 수 있는 기회는 넘쳐납니다. 텔레비전 들으면은 말씀 들을 수 있습니다. 라디오 주파수 맞추면은 말씀 들을 수 있습니다. 요즘은 어떤 시대입니까? 내 손에 스마트폰 시대입니다. 이 스마트폰 갖고 다니면서 어디를 여행하든 어디에 있든 원하는 말씀 골라가면서 들을 수 있습니다. 지구 끝에 가 있는다 할지라도 인터넷만 되면은 내가 원하는 말씀 읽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에 뭐 다운받고 있습니까? 성경 다운받아서 갖고 다니잖아요. 언제 어디서든지 펼치기만 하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어떻습니까? 성도들이 잘 말씀 안 봅니다. 성도들이 잘 하나님의 말씀 듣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성도들이 하는 이야기가 영적인 공허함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내 주변에, 우리 주변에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차고 넘치는데도 성도들은 영적인 공허함을 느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도대체 이유가 뭘까요? 근데 여러분, 우리만 이런 마음 갖는 게 아니라요. 성경에 보니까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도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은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그들이 직접 눈으로 보고 있고요. 예수님의 입술을 통해, 예수님의 음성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 안 합니다. 오히려 유대인들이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을 공격합니다. 뭐라고요? 예수는 하나님을 모독하고 있다라고 예수님을 공격합니다. 예수님 말씀을 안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너무 유대인들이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으니까는 정말 안타까운 마음에요, 이 말씀을 합니다. 한번 여러분 들어보세요. 마태복음 12장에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여기 남방 여왕은 스바 여왕을 이야기합니다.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끝에서부터 왔음이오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다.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지금 예수님이 참 안타까운 마음을 유대인들을 향해서 이야기합니다. 그 옛날 스바 여왕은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를 알았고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땅끝에서부터, 예루살렘에서 스바는 정말 땅끝이나 마찬가지인데 그 땅끝에서부터 지혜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왔는데 지금 여기 솔로몬과는 비교 안 되는 지혜의 근원이 되고 하나님이신 당신이 여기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유대인들이 듣지 않음을 안타까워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혹시 그런 사람들 아닐까요?
제가 여러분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신앙 고백 하나 있습니다. 좀 몇 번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정말 이렇게 읽을 때마다 들을 때마다 제 마음을 터치하는 신앙 고백입니다. 한 번은 예수님이 많은 사람들에게 좀 어려운 말씀, 난해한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러자 듣는 청중들이 어떻습니까? 너무 말씀이 이상하다, 너무 말씀이 난해하다고 하면서 예수님 곁을 많은 사람들이 떠납니다. 그때 예수님이 남아있는 제자들에게 물어봅니다. 너희들도 가겠는가? 그때 베드로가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리이까? 영생의 말씀이 여기 있는데 우리가 어디로 가겠습니까? 영생의 말씀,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생명에 대한 약속의 말씀이 당신이 있는데, 당신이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어디로, 누구에게로 가겠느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당신의 말씀, 주님의 말씀을 붙잡겠다라고 고백합니다. 저는 여러분, 베드로의 고백이, 사도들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었으면 합니다. 정말 끝까지 한번 주의 말씀을 붙잡아 보는 것. 이 주님 말씀의 끝이 무엇인가를 한번 보는 것. 내가 병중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것. 인생의 먹구름이 드리워도 하나님의 말씀 붙잡는 것. 인생의 햇빛이 찬란하게 내려쬐을 때에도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게 그 주님 말씀 붙잡는 것. 그리고 우리 자녀들 공부할 때, 여러분 이해를 해주세요. 우리 자녀들 공부할 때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공부할 때 반드시 하나님이 우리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주실 겁니다. 이 믿음, 이 신앙 함께 공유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말씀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하나만 더 볼게요. 스바 여왕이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솔로몬에게 왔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평소에 궁금했던 모든 내용들을 질문을 합니다. 근데 솔로몬이 지혜롭게 다 대답을 합니다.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로운 대답, 이야기를 다 들은 다음에 이런 고백을 합니다. 6절 한번 보세요. 6절에 왕께 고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진실하도다. 내가 그 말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본즉 내게 말한 것은 절반도 못 된다. 당신의 지혜와 복이 나의 들은 소문에 지나도다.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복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스바 여왕이 한마디로 감탄을 합니다. 솔로몬이 지혜롭게 모든 질문을 답하는 것을 보고 감탄합니다. 이거는 솔로몬의 지혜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를 감탄하는 겁니다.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솔로몬 곁에서 이 지혜의 이야기, 이 지혜의 말씀을 항상 들을 수 있는 당신의 신하들과 당신의 백성들은 복이 있다. 정말 이 여인이 부러워합니다. 항상 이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나도 부러움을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이 지혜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었던 이스라엘은 어떻습니까? 늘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 갖고, 늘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살려고 노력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우리가 이스라엘 역사를 아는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멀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역행해 살아갑니다. 여러분, 지금 스바 여왕, 땅끝에 있었던 스바 여왕은 하나님 말씀의 가치를 알고 그 지혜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먼 길 마다하지 아니하고 예루살렘 성까지 한 걸음에 달려왔는데, 정작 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말씀의 가치를 모릅니다. 그리고 말씀에서 점점 멀어지는 삶을 살게 됩니다. 혹시 이스라엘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 너무 가까이 있다 보니까는요, 귀한 것을 귀하게 생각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말씀 보면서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가까이 있는 것이요. 특별히 이제 말씀과 연관해서 가까이 있는 것이 복이 아니라 독이 될 수 있다. 많이 가지고 있는 것이 득이 아니라 실이, 손실이 될 수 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화면 한번 보세요. 혹시 여러분 우리나라 국보 1호가 어떤 건지 아시나요? 제가 인터넷에 보니까 우리나라 국보 1호는요, 서울에 있는 숭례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몇 년 전에 여러분이 아는 것처럼 이 숭례문이 불탄 적이 있습니다. 위의 모습은 다시 복원한 모습입니다. 다른 나라 사람들은 이 숭례문을 어떻게 평가합니까? 600년의 역사를 지닌 귀중한 문화재라고 생각하며 귀하게 평가합니다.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너무 가까이 있다 보니까는요, 별로 귀하게 생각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밤에 노숙자들이 몰래 숭례문에 들어가서 술 마시고 삼겹살 구워 먹고, 그리고 결국에는 한 사람이 본인의 불만을 표출하는 걸로 숭례문을 불태워 버렸습니다. 가까이 있다 보니까는요, 정말 귀한 건데도 귀하게 생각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가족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가까이 있는데, 가까이 있지만은 정말 귀한 사람들인데 좀 우습게 대할 수 있습니다. 교회에 있는 성도들이나 교회 지도자 가까이 있다 보면은요, 그렇게 귀하게 여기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도 연관해서 생각해 보세요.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은 성경들이 있습니까? 아마 제가 몰라도 여러분들 집에 성경 여러 권 있을 거, 방마다 하나씩은 아마 적어도 하나씩은 있을 테고, 또 어떤 분은 심하면 화장실에까지도 성경이 있을 겁니다. 넘쳐납니다. 근데 동시에 또 어떤 성경들이 넘쳐나나요? 그렇게 많은 성경들이 우리 주변에 손만 뻗으면은 닿을 수 있는 곳에 성경이 있는데도 읽혀지지 않는 성경이 차고 넘칩니다. 왜 안 읽을까요? 너무 많으니까. 혹은 너무 가까이 있다 보니까는 아닌지. 정말 풍요 속의 빈곤입니다. 목사로서요, 이런 기도가 있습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를 깨닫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정말 순전하게, 다른 미사여구 그런 거 다 빼고요. 정말 그냥 순전하게 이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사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화면 한번 보세요.
우리나라에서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입니다. 사회에서 아주 귀한 사람, 특별히 이제 정치인들을 두고 사람들이 많이 이야기하는데, 아주 귀감이 되는 사람이 먼저 세상을 떠날 때, 특별히 좀 억울한 부분으로 이렇게 세상을 떠날 때 국민들이 이렇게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지몸이라고 이야기한다네요. 무슨 의미입니까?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하다. 당신이 정말 귀한 사람인데 국민인 우리가 당신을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하다. 성도인 저와 여러분들이 나에게요, 개인에게 이런 고백할 수 있습니다. 말씀이 무슨 의미일까요? 말씀을 사랑하지 못해 미안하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지 못해 미안하다. 옛날 우리 믿음의 선진들은 그 성경 하나 얻기 위해서 갖은 노력하고 얻으면 너무 귀하게 여기고 너덜너덜 거릴 정도로 주의 말씀을 읽었는데, 오늘 우리는 성경이 넘쳐나는 이 시대임에도 말씀을 사랑하지 못해 미안하다. 이렇게 우리가 스스로 양심 선언하고 좀 더 주의 말씀을 사랑하고 가까이 할 수 있는 우리 자녀들 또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말씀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